아빠 미워?
네.
왜 아빠 왜 미워?
아마 매매.
아빠가 맴매했어?
네.
왜 맴매했어, 아빠가?
아빠 매매.
그래서 아빠 싫어?
네.
아빠 보러 갈까?
네, 빼빼. 아야.
아빠 싫어.
응.
아빠가 유아 맴매 때려서 아빠 싫어? 어디 맴매했어, 유아? 아빠가 유아 어디 맴매했어? 아빠 싫어? 아니야, 아빠. 유아. 아빠 사랑해요 해줘. 어? 아니야? <laughs> 사랑해요 하고 취소야? 근데 유아는 아빠 닮아서 아빠랑 뗄 수 없는 사이야. 유아는 딱 봐도 이성하 딸이야.
<laughs> 아빠예요.
<laughs> 아빠 아니야?
아빠예요.
그니까 너가 아빠 말.